안녕하세요, 스키비디 분석가 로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는데요. 저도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일을 보다가 아파서 응급실도 가고 코피도 잘잘잘 흐르고 고생을 좀 해, 했습니다, 여러분. 네, 아무튼 여러분 정말 오랫동안 스키비디 토일렛 칠십칠 편 파트 쓰리가 업로드되지 않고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다퍽이 아픈지 무슨 일이 있는지 걱정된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는 이비오 유튜버님의 소스가 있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스포일러 사진과 칠십칠 편 파트 쓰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Let's go! 우선 이비오 친구가 보내준 사진 정보를 보면 다퍽이 직접 보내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길쭉한 toilet이 한 명 보이죠? 머리에도 무언가 장착한 듯한 모습도 보이고요. 배경은 뭐랄까 길어진 느낌? 약간 화면이 늘어진 느낌이 좀 강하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보통 카메라맨들의 시점에서 영상을 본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아스트로를 보여주고 있는 캐릭터가 카메라맨이라면 아마도 아스트로의 머리를 잡고 공격을 하려는데 아스트로가 순간 부스트나 머리를 흔들어서 떨어뜨리려고 하는 장면으로 연출한 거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아니면 다퍽의 장난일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다퍽은 트롤 사진이나 트롤 스포일러 같은 영상 혹은 사진들을 자주 유포하긴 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혹시라도 다퍽의 장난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이것도 관전 포인트니까요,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해외에서 또 도는 사진이 있는데요. 사진을 자세히 보면 다퍽의 얼굴 사진과 다퍽의 이름, 그리고 밑에는 일공일이사라는 숫자가 있거든요. 그런데 해외에서는 이걸 시월 일일날 업로드할 거라고 예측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 이유가 일공일이사라는 숫자 때문인데요. 십은 시월을 뜻하고요, 일은 일일을 뜻합니다. 이십사는 이십사 년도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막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들어보니까 또 그럴듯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확인해보니까 화요일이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해외 친구들은 미국 기준으로 말하기 때문에 아마도 한국 기준으로는 수요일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그런데 요즘은 다퍽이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에 주로 업로드했잖아요. 과연 주중에 업로드가 될지 이것 또한 관전 포인트인데요. 다만 이 사진이 백 퍼센트 확실한 스포일러라고 보여지기도 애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해외에서 떠도는 썰이라고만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언제 업로드할지에 대해서는 우리의 이비오 유튜버 찬스를 써서 여쭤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어째서 이렇게 오랫동안 업로드를 하지 않는 것일까? 지난번에 다퍽이 칠십칠 편 그리고 팔십 편이 대박이 될 거라고 이야기했었잖아요. 그리고 현재 칠십칠 편이고요. 그런데 사실 칠십칠 편 파트 일, 이를 봤을 때 대박이라고 보기 조금 어렵죠. 보통 대박이라고 할 수 있는 예는 타이탄들과 지맨 토일렛 혹은 박사 토일렛과 싸우는 씬이나 제작자의 멘트 혹은 숨겨진 이야기를 풀어내는 장면들을 대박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번 칠십칠 편 파트 일과 이는 그런 예하고 전혀 달랐습니다. 그런데 최고의 에피소드 중 하나라고 했을까? 아마도 제 뇌피셜을 가동하자면 아마도 칠십칠 편 파트 삼부터 타이탄이나 지맨이 등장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칠 패턴처럼 말이죠. 사십칠 편에서도 지맨 토일렛과 타티맨이 전투를 했었잖아요. 오십칠 편에서는 타카맨과 타스맨, 그리고 지맨의 전투, 그리고 제가 볼 때 칠십칠 편 파트 삼는 육십칠 편과 비슷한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육십칠 편도 파트 사까지 있었잖아요. 육십칠 편 파트 일에서는 라지 카메라맨이 연구소로 진입을 시도하다가 토일렛들에게 공격을 받던 장면, 그리고 타이탄 카메라맨과 타스맨이 등장을 해서 도와주는 장면이 있었죠. 그런데 이번 칠십칠 편 파트 일에서도 라지 카메라맨의 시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위기 상황에서 타카맨, 타스맨은 아니지만 지스쿼드가 도와주면서 마무리가 되었죠. 그리고 육십칠 편 파트 삼에서는 타티맨이 등장을 합니다. 저는 저번부터 칠십칠 편에서 타이탄들 중 한 명, 그리고 지맨 토일렛이 등장할 거라고 이야기했었잖아요. 그리고 이번에도 지맨과 타이탄이 만남을 가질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다퍽이 더 오랫동안 심혈을 기울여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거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저와 같은 생각이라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과연 칠십칠 편 파트 삼는 어떤 스토리로 나올까 고민을 해봤는데요. 로이의 뇌피셜! 아마도 세 가지 스토리로 예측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파트 삼에서는 파트 이와는 완전히 다른 곳의 상황을 보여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 타카맨이 등장할 수도 있겠죠. 현재 타카맨은 미끼가 되어서 도망치고 있잖아요. 아스트로들이 무언가의 방해로 인해서 타카맨을 놓쳤다는 것까지 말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타카맨을 잡기 위해서 쫓아가는 것까지만 정보를 얻을 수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파트 삼에서는 타카맨이 아스트로들에게 추격당하거나 포위된 상황에서 영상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해보자면 타카맨이 아스트로들에게 죽기 직전까지 싸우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마도 일반 아스트로들이 아니라 최초의 아스트로와 공작부인이랑 싸울 수도 있겠죠. 아니면 새로운 아스트로가 등장을 해서 싸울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싸우다가 죽을 위기에 처한 타카맨을 타티맨? 아니죠. 아마도 지맨 토일렛이 구해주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왜냐고요? 저는 지맨 토일렛이 무조건 칠십칠 편에 등장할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아까도 말했지만 칠 패턴 말이죠. 그리고 육십칠 편 파트 삼를 보더라도 타카맨과 타스맨이 싸우다가 타카맨이 죽을 위기에 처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티맨이 등장을 해서 구해주잖아요. 이런 것처럼 다퍽 제작자님은 오마주나 패턴으로 비슷한 장면을 연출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육십일 편에서는 스피커 우먼이 손을 잡아주던 장면, 육십육 편에서는 쌍뚜루뻥맨과 블랙 스피커맨이 하이파이브하는 장면까지 그 외에도 정말 다양하게 많았죠. 그런 것처럼 이번에도 칠십칠 편 파트 삼에서는 타카맨과 지맨 토일렛의 만남이 있지 않을까 하는 조심스러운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 스토리는 파트 이에서 바로 이어질 수도 있다고 보여주는데요. 그렇다면 카메라 우먼과 스쿼드가 만나서 살짝 대화를 하는 연출을 하다가 아스트로들의 기습 공격으로 위기를 겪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타티맨이나 지맨이 등장을 해서 아스트로들부터 제거를 하고 파트 원처럼 타티맨이 지맨에게 따봉을 날려주는 연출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아무튼 저는 무조건 지맨 토일렛은 칠십칠 편에서는 나온다고 봅니다. 세 번째 스토리는 거대한 아스트로가 등장을 해서 우리들에게 지맨 토일렛이 어째서 배신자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워낙에 아스트로들에 대한 정보가 없기도 하고요. 또 지맨 토일렛이 배신자인 떡밥이 회수되지 않았기 때문에 배신자 떡밥만 회수되더라도 엄청난 장면이 될 수 있겠죠. 잠깐 여러분, 깜짝 소식인데요. 예전에 다퍽이 퍼즐식 스포일러 사진을 뿌린 적 있잖아요. 이번에도 퍼즐식 스포일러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아직 미완성 퍼즐 사진인데요. 아마도 제일 먼저 퍼즐을 완성할 해외 유튜버는 이비오 유튜버님이 아닐까 싶네요. 아직 완성이 되지 않았지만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총 네 개의 사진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글씨가 써져 있네요. Someone is blah blah blah. 아마도 flying이나 dying, 아마도 누군가 죽는다는 dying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확실한 건 마지막 퍼즐들이 나와봐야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카메라 우먼의 뒤에 하늘을 날고 있는 비행체가 보이죠? 아마도 아스트로가 아닐까 싶습니다. 파트 쓰리에서는 아스트로들의 기습 공격으로 위기를 겪는 카메라 우먼과 지스쿼드를 볼 수 있겠는데요. 조금 부, 부, 불안하네요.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 아스트로로 보입니다. 지난번 칠십육 편 파트 투에서 봤던 아스트로와 비슷해 보이는데요. 아마도 칠십육 편 파트 투에서 나왔던 아스트로 부대들과 싸우는 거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세 번째 사진은 라지 카메라맨이 큰 부상으로 몸이 불타면서 싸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서, 설마 Someone is dying이 라지 카메라맨을 뜻하는 건 아닐지 조금 걱정되는데요. 그리고 마지막 사진은 정확하게 안 보이지만 아마도 아스트로 아닐까 싶습니다. 뒤에 총기 모양도 그렇고 얼굴에 마스크를 한 것만 봐도 칠십육 편에 나왔던 아스트로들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 완성된 사진이 나온다면 바로 분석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마무리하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칠십칠 편 파트 쓰리 fan-made 영상. 요즘 퀄리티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럼 같이 보도록 할까요? Let's go! 아이유리밋 유튜버님의 영상인데요. 오, 봐봐요 여러분. Let's go 하고 여러분 기습 공격 받는다. 근데 이거는 이제 파트 원 다음에 투 장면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지금. 오. 오. 와, 근데요 여러분 있잖아요, fan-made요. 아무리 봐도 퀄리티가 장난 아니지 않나요? 어, 근데 진짜 퀄리티들이 넘사벽이긴 해 요즘에. 와우. 또 한국인 유튜버님도 있잖아요 여러분, 애니메이터. 그분도 엄청 잘 만들어요. 헉. 와우.
아, 오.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같지 않나요? 꼭 진짜 장면에서 살짝 자신만의 색깔을 넣었잖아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 스킬이거든요. 자신만의 색깔을 넣는다? 와. 어, 어, 어. 이거는 제가 아, 아 말했잖아요. 아스트로나 어? 군단이 와가지고 기습 공격하면 이제 난리 난다. 어. 그게 지금 이제 난타전이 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아스트로 토일렛 부대가 도착해가지고 습격을 하는 건데 난리도 아니네요. 이때 타카맨이 도와주는 겁니다, 여러분. 와. 와. 하지만 또 다른 아스트로가 또 왔는데요. 제가 말했잖아요. 아! 어떡해. 어, 무, 저, 저기 제 공작 부인 너무 무서운데요? 어, 어, 얘 저번에 봤던 걔 아닌가요? 얘 저번에 봤던 애 걔 아닌가? 그 무섭게 생긴 타스맨? 어, 워낙에 애들이 요즘 무섭게 만드는 거 좋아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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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려가라고? 오. 그래도 여러분 죽지는 않았네요. 여기 팬메이드 영상에서는. 아, 천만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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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와우. 어? 왜, 왜, 넌 왜 안 가는데? 오. 이건 이제 또 다른 fan-made 영상인 것 같은데요. 아, 얘를 여기서 치료하게끔 해주고 타티맨은 어디론가 가버렸네요. 아마도 타카맨을 쫓아간 거 아닐까 싶거든요. 역시. 어. 오. 근데 사실 팩트는 원작에서는 타티맨도 데미지를 좀 크게 입어가지고 어 이렇게 오지는 못할 거예요. 아마도 아마도 어. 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와우. 타카맨 타카맨이 늦게 도착했는데요? 어? 어, 난리 났다. 어, 저기 싸우지 말고 도망가는 것도 어, 제가 아까 전에 분석한 내용 있잖아요, 여러분. 저 거대한 아스트로 제가 아, 오, 등장할 수도 있지 않을까. 왜냐면 한참 안 보였거든요, 쟤는. 어. 어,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아, 마지막 경고래요. 마지막 경고. 어, 마지막까지 싸운대요. 저기요, 대화를 좀 하면서 도망갈 생각을 해야지. 다구리에 장사 없다고 내가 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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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했는데. 타티야, 너의 그 성격 때문에 타카맨이 타카맨이 어 바, 방금 타카맨이 go 한 것 같아요. 와, 지가 끝까지 싸운다고 그러고 도망갔는데요. 어, 어, 머리를 가지고 오래요. 그러니까 끝까지 죽이겠다. 안돼, 우리 타카맨. 아, 여러분, 이거 이거 fan-made잖아요. Fan-made. 아, 너무 슬퍼하지 맙시다, 여러분. 저와 같은 생각이라면 좋아요 꾹. 에이, 설마 칠십칠 편에서 타카맨이 죽겠어? 어, 아, 안 죽을 거예요, 여러분. 이건 또 다른 fan-made 영상인데요. 와, 이분도 퀄리티가 좀 좋죠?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다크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비가 내리는 듯한 연출을 좀 하지 않았나. 이렇게 희끗희끗한 것들 있잖아요. 약간 비가 좀 내리는 것 같아요. 와우. 어, 어, 불이 안 났는데요? <clears throat> 이거, 이거 오, 오, 오게티? 어. 와우. 어, 찍어버리는 거 나이스. 아, 근데 약간 조금 움직임이 살짝 어, 슬로우 느낌을 준다. 아, 조금 거북이 느낌인데요, 여러분? 되게 천천히 슬로우로 막 죽이는 듯한 느낌? 조금 더 빨랐으면은, 아, 근데 이 정도도 시, 진짜 엄청난 퀄리티다, 여러분. 진짜 진심으로. 와, 엄청난데요. 어. 오, 이건 또 엄청 빠르네요. 와, 저그넛 아스트로는 완벽하게 만들었는데요? 와우. 와우. 어. 근데 저기요, 그렇게 천천히 하면 누가 맞아요 했는데 저그넛이 두드려 맞네요. 와우. 어, 박사 토일렛! 아마도 가짜겠죠? 어. 뭐 박사 토일렛도 워낙에 큰 애는 원래 가짜였으니까. 어. 오.
아, 근데 너무 너무 천천히 싸우니까 여러분 약간 뭔가 긴장감이 좀 덜해. 어. 이 장면은 약간 육십칠 편의 오마주. 아, 이 영상이 그 전 영상이랑 똑같은 제작자님이었나? 근데 되게 천천히 하시네요, 이번 장면은. 아닌가? 그냥 모델만 가져온 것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게 또 유명하니까 갑자기 그래서 모델만 가져왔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왜냐면 움직임 속도가 달라. 그 전에는 굉장히 빨랐잖아요. 아! 고양이! 아, 제가 고양이도 좀 좋아하긴 하는데 사실 저희 집엔 강아지를 키우고 있습니다. <laughs> 오. 어. 아, 너의 도움 필요 없다는데요. 꼭 저라면 flag지만 한 방 먹어요. <laughs> 사고 딴당다. 어. 이건 또 다른 애니메이터의 영상인 것 같은데. 오, 뭐야? 아스트로한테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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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한 거예요? 약간 제가 말했던 이런 뇌피셜 스토리 있죠, 여러분. 약간 비슷하다니까요, 여러분. 사람들이 해외 사람들이랑 비슷비슷해 보면. 어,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딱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어, 약간 육탄, 육탄전이 좀 세다, 이거는 또. 어, 아무도 안 도와주는 거 싫어? 어, 안 돼! 저기 안에 박사 카메라맨 있는데. 어, 문워크 한다! 잭슨 카 토일렛. 야, 저기요, 죄송한데 여기서 다 죽이면 안 돼. 저기요, 아무리 fan-made라고 해도 그렇죠? 다, 다 죽이면 다음 영상은 어떻게 만들라고요? 너무 다 죽인다. 봐봐요, 여러분. 약간 비슷하지 않나요? 제가 말했던 뇌피셜하고 약간 비슷하죠? 근데 저는 다 죽이는 건 아니에요. <laughs> 저는 그래도 죽이면 안 되죠. 어, 나, 나는 몇 번 나온 애들은 어, 잘 안 죽인단 말이야. 다퍽은 잘 안 죽여요. 박사 카메라맨도 오래 살았는데. 우와. 근데 좀 무서운데요, 여러분. 좀 많이 무서운데요? 와우. 이제 둘이 싸우는 것보다는 대화를 좀 하지 않을까요? 지맨이면 거봐요, 여러분. 대화를 하잖아요. 역시 이 유튜버 분하고 저하고 비슷하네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